아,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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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갈게요 행복한 기정으로 하나, 둘, 셋 중간중간에 영상도 있을 수 있으니까 표정을 빨리 끝까지 예. 자, 오른쪽 하나, 둘, 셋 2층 하나 둘셋그 다음에 스페셜 포즈 종이를 좀 집으셔서 종이를 날리는게 또이 이 스토리 오브 마이 라이프의 특징이니까 네. 그러니까 종이를 한번 날리면서 찍겠습니다 적당히 네. 자, 얼마나 날리려고 <laughs> 네. 자 여러분 사진 잘 찍으셔야 돼요 갑니다 하나 둘셋 좋습니다. 제가 마무리 멘트 할때 동안 좀 편안하게 좀 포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스토리 오브 마일라이프 이렇게 그레이공 3회차 마지막 기차까지 진행했습니다. 아까 정국진 배우가 얘기했지만 공연 한달 정도 남았으니까 끝까지 사랑해주시고 우리 이창용 배우, 정국진 배우 끝까지 응원해주시길 바랍니다. 부디 건강한 상태로 공연 관람 2024년도 꾸준해주시고 저희 그레이공 사랑해주시고. 아하루 공연 생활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좀 해주시고요 몇명 계시더라고요. 자 오늘 협조해 주신 주산 아트센터 그리고 스태프 분들 배우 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마케팅 하시는 분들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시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마지막 할거할거있으니까요 네. 네. 조심히 들어가시죠.